1970년 7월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되었을 때 일입니다. 오산 인터체인지 부근 중앙분리대 한가운데 유사 이래 최대의 토목공사라는 그 대역사를 주도적으로 이끈 건설회사 대표가 세운 헌정비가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그 헌정비에는 이 고속도로를 조국에 바칩니다라는 헌사와 함께 건설회사 대표의 이름이 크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에 참여했던 회사들이 여러 악조건을 감수하면서 애국적 신념과 의지로 대역사를 마무리하였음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건설회사의 대표가 고속도로를 조국에 바친다는 식의 헌정비를 자기의 이름으로 세운 것은 타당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그분의 사비가 아닌 국민의 세금으로 건설되었고 그분은 돈을 받고 공사에 참여한 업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자신의 이름으로 그와 같은 헌정비를 건립한 것은 자기 정체성의 착각으로 빚어진 해프닝이었고 사필 규정의 문제의 헌정비는 얼마 지나지 않아 철거되고 말았습니다. 1981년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은 취임하면서 나토 사령관을 역임하였던 헤이그를 국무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나 헤이그는 얼마 후 임명권자인 레이건 대통령에 의해 해임 불명예 퇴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취임한 지 두 달 열흘 만에 정신 이상자인 헝클리에게 저격당했습니다. 총을 맞은 대통령은 즉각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고령이었던 그의 상태가 어떻게 될지 당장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헤이그 국무장관은 기다렸다는 듯이 내외신 기자들을 불러 모아 회견을 열었습니다. 지금부터 자신이 미국의 대통령 권한을 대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것은 헤이그 국무장관의 엄청난 착각이었습니다. 미국의 헌법은 대통령 유고 시 부통령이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며 부통령마저도 유고가 될 때에는 하원 의장에게 대통령의 권한이 승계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헤이그는 레이건 대통령이 건강을 회복한 다음에도 대통령 수행 시 대통령보다 한 발 앞서 걷는 등 실수를 거듭하다가 결국 이웃집 아저씨처럼 마음씨 좋아 보이며 예의 바른 슐츠 국무장관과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그와 같은 헤이그의 해프닝 역시 국무장관인 자신의 정체성을 착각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의 길을 예비하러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에 대해 간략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1장 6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세례 요한은 혈통적으로 예수님의 외사촌 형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설교에 감화를 받고 회개의 세례를 받고자 줄을 지어 요단강으로 나왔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오실 그이냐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우리 성경을 조금 더 찾아봅니다. 1장 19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다 같이 23절을 봉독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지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도 그에 대하여 단호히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빛이 아니라 라고 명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사람이 자기 정체성, 즉 내가 누구인가를 바르게 인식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파악하지 못할 때 자신이 지켜야 할 자리를 착각하게 되고 지켜야 될 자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는 결국 주위로부터 버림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7절 말씀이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 7절 말씀을 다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 이것이 세례 요한이 주님을 증거하는 목적인 동시에 주님의 도구로서 세례 요한이 지켜야 할 삶의 자리였습니다. 만약 세례 요한이 자신의 위대함이나 자신에 대한 대중의 열광에 도취하여 자기 정체성과 삶의 자리를 망각했더라면, 그래서 자신을 빛의 통로가 아니라 빛 그 자체인 양 착각했더라면 그는 불행한 인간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자기 정체성을 망각한 자는 언제나 스스로 멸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많은 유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자기 정체성을 잊거나 착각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설교에 심취하여 그에게 세례받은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이야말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한 번도 교만에 빠지거나 스스로 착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렇듯 세례 요한은 어느 한순간에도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았기에 그는 주님의 길을 예비한 위대한 선지자로서 오늘까지도 우리 가운데 우뚝 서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엇이고 크리스천은 또 누구입니까? 교회와 성도는 빛 그 자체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교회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도구요 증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까닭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빛이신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역사상 많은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정체성을 망각하고 자신을 빛 그 자체로 착각하고 빛을 증거하기는커녕 오히려 이 빛을 차단했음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빛의 통로에 지나지 않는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을 빛이라고 착각하는 순간부터 드러나는 것은 인간의 흉측한 몰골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혹 누군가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구절을 상기하면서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빛이 될 수 없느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5장 14절을 통해서 분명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너희가 빛 그 자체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다면 그것은 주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양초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양초가 많아도 양초 자체로는 절대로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잘 정제된 기름을 가득 채워진 등잔이 수천 개 있다 한들 등잔 그 자체만으로는 빛이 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빛은 어떤 경우에도 양초나 등잔의 내부로부터 생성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외부로부터 빛이 주어져야 합니다. 그때에만 양초든 등잔이든 비로소 불을 붙일 수 있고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이 켜진 양초나 등잔이 혹 빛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불과 빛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외부로부터 주어진 불과 빛을 보존하고 전하는 재료요 도구일 뿐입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 자신이 주님과 똑같은 빛 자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의 빛을 잘 간직하고 전하는 통로, 도구, 재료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오해하지 않도록 다음과 같은 설명을 덧붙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로 16절 말씀. 마태복음 5장 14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봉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즉 우리가 주님의 빛을 보존하고 전하는 빛의 도구가 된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그와 같은 우리의 삶을 등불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세상에 비춰지게 되고 그 결과 하나님께 대한 영광으로 귀결된다는 사실을 오늘 마태복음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빛의 통로인 동시에 빛의 증인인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씀 앞에서 부단히 자기 성찰과 자기 부인 그리고 자기의 정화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교회와 예수 믿는 사람들, 빛은커녕 시커먼 욕망의 그름만 뿜어내면서도 자기 교만에 빠져서 자기 정체성을 망각하고 스스로 빛이라 착각하는 어둠의 노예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 순간부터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을 오염시키는 근원지가 된다는 것이 2000년 교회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코 빛 자체가 아닙니다. 우리는 빛을 전하기 위해 선택된 빛의 도구요 통로들입니다. 그러므로 그 빛을 바르게 지키고 전하기 위해 우리는 자기 성찰, 자기 부인, 자기 정화에 대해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자기 정체성에 대한 명확한 인식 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기 정체성의 자각이 결여된 자기 성찰, 자기 부인, 자기 정화란 불가능하기에 설령 수백 번을 거듭할지언정 바른 빛의 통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에 참여할 때 예배 시간 가운데 십계명을 교독하고 참회의 기도를 늘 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십계명의 교독과 참회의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빛을 세상에 비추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가운데 말씀이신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주님이 세상 가운데 비춰지도록 우리 자신을 잘 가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충청연회 희망봉사단 발대식이 있던 날 백석대학교 복지학과 교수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한국 교회가 한국의 복지사역을 상당 부분 감당하면서도 세상으로부터 불신을 받는데 그 이유를 조사해 보니까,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그 첫 번째 이유가 교회와 교인들의 도덕성 결여 때문이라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커다란 충격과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 교회가 회복되려면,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빛이 되려면 도덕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덕성이란 무엇입니까? 공의와 정의를 내면화하고 실천하는 것, 사회 윤리를 지키는 것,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이 바로 도덕성입니다. 도덕성 결여란 우리가 단순하게 얘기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와 헌신이 값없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좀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을 천천히 봉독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을 고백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내가 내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한 후에 도리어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을까 두렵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복음의 전도자로서 평생을 살았던 사도 바울이 늘 조심했던 건 무엇이냐면, 내가 이렇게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복종시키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전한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 성찰, 자기 반성, 자기 정화의 시간들을 많이 가졌고 그 일을 위하여 부단히 노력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잘 기억하세요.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기가 이 땅에 와서 무슨 일을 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명확히 알았고 자기 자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한 번도 교만하거나 하나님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전하니 주님을 믿게 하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다가 순교자로 삶을 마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빛이 아니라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세상에 전해야 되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게 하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잘 가꾸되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